네, 안녕하세요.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9월 첫 주 잘 마무리하시고 평안한 주말 보내고 계신지요? 지난 9월 1주에는 카카오게임즈를 포함한 총 3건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진행되었고, 오는 9월 2주에는 오늘 진행할 압타머사이언스사를 포함해 총 4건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진행 예정입니다. 오늘은 9월 2주의 첫 번째 청약 일정인 압타머사이언스사의 공모주 청약 내용에 대하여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서입니다. 9월 2주차 공모주 청약 일정을 확인해보고 압타머사이언스사의 공모주 청약 개요, 공시 분석, IR 자료를 통한 기업 분석, 그리고 청약 전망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먼저 9월 1주차 공모주 청약 결과를 한번 살펴보고 진행하겠습니다. PNK 피부임상연구센터의 경쟁률은 1727대 1을 기록하였고, 카카오게임즈의 일반 청약 경쟁률은 1229대 1, 그리고 이오플로우사의 일반 청약 경쟁률은 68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이오플로우사의 경우 기관 경쟁률이 상당히 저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나름 양호한 경쟁률을 기록하여 카카오게임즈 이후에 다시 공모주 청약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아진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9월 2주차에는 압타머사이언스, 비비씨, 핌스, 박셀바이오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 9월 7일과 8일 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 압타머사이언스사의 청약 내용에 대하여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압타머사이언스는 지난 9월 4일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서 공모 가격을 최종 발표하였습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를 한번 살펴보고 개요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공모가는 공모밴드의 최상단에 위치한 25,000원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총 1,145개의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하였으며 최종 경쟁률은 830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공모 규모는 최종 325억 원입니다. 공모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 지난 5월 25일 IPO를 신청하였고 9월 2일과 3일 기업 IR과 수요 예측을 거쳐서 9월 7일과 8일 청약 일정이 진행이 됩니다. 상장 일정은 9월 16일이며 공모 가격은 25,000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공모 금액은 325억, 상장 주관사는 키움증권입니다. 보시다시피 순이익은 마이너스이나 코스닥 기술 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네, 다음은 공시 분석입니다.
먼저 공모 개요입니다. 최종 모집 가액은 25,000원으로 확정이 되었으며 이에 따른 총 모집 금액은 325억 원입니다. 주관사는 키움증권이며 청약 일정은 9월 7일과 8일 양일에 거쳐서 진행이 됩니다. 근본 공모는 100% 신주 모집 방식으로 진행이 되며 이 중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26만 주로 전체 물량의 20%입니다. 네, 다음은 자금 사용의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재비용을 제외한 순조달 금액은 약 318억 원이며 압타머사이언스는 이 금액 중 39억 원을 시설자금, 9.6억 원을 운영자금, 그리고 270억 원을 기타 자금으로 사용하겠다고 공시하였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기타 자금으로 처리된 270억 원의 경우 2020년부터 2022년까지의 연구개발비로 당뇨병과 간암 치료제, 그리고 기타 신규 파이프라인과 진단제품의 임상비용 등으로 활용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설자금 39억 원의 경우에는 GMP 시설 구축과 폐암, IVD 생산 설비 분야에 투자를 할 예정이며 운영비용은 2021년까지 연구개발 인력과 관리 인력을 60명까지 확대하는 데 사용할 예정입니다. 네, 압타머사이언스사는 압타머를 활용한 신약 개발 및 진단기술을 보유한 바이오 기업입니다. 조금 더 세부적인 사항은 기업 IR 자료를 통하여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재무에 관한 사항입니다. 먼저 재무상태표를 한번 살펴보면 유동자산의 경우 매년 꾸준히 감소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며 특히 유동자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금액이 매년 감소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비유동자산의 경우에는 매년 약간의 등락이 있긴 하나 비교적 일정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 부채 부분은 2020년 상반기 기준 약 14억 원 수준이며 자본 대비 부채 비율은 그래도 30% 미만으로 아직까지는 재무적으로 상당히 여력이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결손금이 매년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 가급적 2, 3년 내에는 의미 있는 규모의 매출을 올리고 영업이익을 달성해야 기업의 valuation을 높이고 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포괄손익계산서를 살펴보면 일단 매출액의 경우에는 2019년도 약 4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긴 하였으나 2020년 상반기에는 약 7천만 원 수준의 매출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영업 손실은 2020년 상반기 약 20억 원, 그리고 2019년 약 33억 원 수준으로 아직은 유의미한 규모의 매출이 발생하지 않고 이에 비하여 매해 발생하는 손실이 수십억 원에 달할 정도로 규모가 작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주주에 관한 사항입니다. 먼저 최대 주주인 한동일 대표를 비롯하여 등기임원 등의 특수관계인이 전체 지분의 36.46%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외에 벤처캐피탈이나 포항공대, 산학협력단 등 기관 투자자들이 다음과 같은 지분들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소액 투자자의 비율은 14.14%이며 기업 IR 자료에 따르면 상장 후 유통이 가능한 물량이 약 45.2%이며 추가로 상장 한 달 후부터 불릴 수 있는 물량이 15.9%이기 때문에 역시 overhang 이슈가 발생할 우려가 충분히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음은 기관 투자자 대상 IR 자료를 통한 기업 분석입니다. 네, 압타머 사이언스사는 압타머를 활용한 신약 개발 및 진단 기술을 보유한 바이오 기업입니다. 먼저 IR 자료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소한 압타머의 개념에 대하여 먼저 설명을 하고 진행을 합니다. 단백질 표적의약품, 즉 단백질 치료제의 경우 현재까지 크게 저분자 화합물 치료제와 항체 치료제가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항체 치료제의 경우 저분자 화합물 치료제가 갖지 못하였던 다양한 장점들을 가지나 이 미수요, 미충족 수요, 즉 아직까지 치료법이 개발되지 않은 영역이 80%에 달하고 개발에도 이러한 한계점이 있어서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3세대 단백질 표적 약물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3세대 의약품은 압타머 치료제, 항체 조각 치료제, 이중 항체 치료제 등의 방식이 연구가 되고 있으며 압타머 치료제는 이중 하나의 방식입니다. 항체 기술 대비 다양한 장점을 지니며 특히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생체 기술 내 제조를 해야 했던 항체 기술과는 달리 화학적 합성 방식을 이용하여 대량 생산에 유리하고 낮은 제조 원가를 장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압타머 기술은 1990년 최초 발명이 되었고 2005년에 압타머 최초 신약인 마쿠젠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현재도 지속적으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으며 글로벌 압타머 시장은 연평균 20.9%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압타머 사이언스사는 이러한 압타머 관련 기술과 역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폐암 진단 키트와 신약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파트너사들과도 공동 연구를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회사 개요입니다. 주식회사 압타머 사이언스는 2011년 4월에 설립이 되었으며 한동일 대표를 중심으로 서울대학교와 포항공과대학교와 협업을 통하여 압타머 기반 신약 개발 및 진단제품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신약 진단 발굴 관련 우수한 R&D 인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난 2011년 포항공대 압타머 사업단에서 스핀오프한 이후에 설립된 이후에 2020년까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압타머 사이언스는 압타머 기술 관련 글로벌 top tier 기업으로서 압타머 발굴 기술, 압타머 최적화 기술, 압타머 응용 기술 등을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압타머 사이언스의 메인 비즈니스 모델은 크게 진단 사업과 신약 사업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진단 사업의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폐암, 췌장암, 간암, 그리고 코로나19, 임신 중독증 등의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으며 2023년까지 이들을 모두 상용화하고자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폐암 진단 키트의 경우에는 현재 상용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며 타사 제품들 대비하여 검체 사용량, 민감도 특이도, 키트당 검사 시료수, 인허가 등의 다양한 부분에서 비교 우위를 보유하고 있어 올해 하반기부터 적극적인 사업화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진단 분야와 관련하여서도 기존 PCR 방식과 항원 항체 방식을 뛰어넘는 압타머 방식의 진단키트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신약 사업 분야에서는 당뇨와 간암, 교모세포종 관련 신약을 개발 중이며, 네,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이 외에도 타 이제 관련 기업들과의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하여 파이프라인을 적극적으로 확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하여 포스트 항체 시대를 선도하는 압타머 기술의 글로벌 리더가 되는 것이 압타머 사이언스사의 최종 비전입니다. 네, 다음은 최종 IPO 전망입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는 양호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 830대 1의 양호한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공모밴드 최상단으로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다만 높은 유통 가능 물량으로 인한 overhang 이슈가 있는 부분은 좀 부정적인 부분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기업 분석 결과 역시 양호입니다. 앞선 압타머 관련 기술력과 우수한 R&D 인력이 장점으로 작용하며 파이프라인이 다양하게 구축되었고, 협업 기관들과의 적극적인 협업 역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좀 유의미한 매출의 달성 시기와 임상시험 일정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단점으로 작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산업 분야 전망 역시 양호입니다. 항체 치료제 이후에 3세대 바이오 소재에 대한 필요성이 점차 증대가 되고 있으며 매년 20% 이상의 성장이 기대가 되는 시장입니다. 다만 다양한 경쟁 기업들이 존재하고 상용화까지는 아직은 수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부분이 다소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국내 IPO 시장의 분위기는 좋은 편입니다. 카카오게임즈와 PNK 피부임상연구센터의 높은 청약률을 근거로 사용할 수 있으며 국내 기관들의 관대한 수요 예측 결과 역시 긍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에 따른 종합 전망은 양호입니다. 수요 예측 결과 코스닥 기술 특례 상장 케이스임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의 관심과 valuation이 나쁘지 않았고 당장 수익을 내고 있지는 못하지만 기업의 기술력, 맨파워, 재무 상황 등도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산업 분야 전망도 현재보다는 미래가 더 기대되는 분야로 보이며 국내 IPO 시장의 분위기도 좋습니다.
요즘 워낙 바이오주들에 대한 관심이 높기도 하고 코로나19 관련 내용도 있는 기업이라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 투자와 장기 투자 모두 가능한 종목이나 압타머 사이언스의 기술력과 임상을 통과할 때마다 미친 듯한 주가 상승률을 보여주는 바이오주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장기 투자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압타머 사이언스사의 공모주 청약 관련 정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9월 9일과 10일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비비씨사와 핌스사 분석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성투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